아, 존나 카리스마 있어. 개멋져.
안녕하세요, 마건바버입니다.
안녕하세요, 웰바버입니다.
네, 저희가 애프터 쉐이브에 대해서 여러분께 소개를 드렸고요. 지금은 애프터 쉐이브 발랐을 때 손님들 유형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애프터 shave의 세계로 빠져들어. Let's go.
애프터쉐이버 발라드릴게요. 애프터쉐이버 발라드릴게요.
애프터 쉐이브 발라드릴게요.
네. 애프터쉐이버 발라드릴게요.
바버님 감사합니다.
애프터쉐이버 발라드릴게요. 애프터쉐이버 발라드릴게요.
네.
와, 진짜 아프네. 이거 진짜 이거 바르는 사람은 날 완전 그냥 소독시킨다는 거야. 이게 내가 먼지 가지고 이렇게 와, 내가 세금 내는 느낌이 진짜 너무 아프네. 이거 진짜 이거 애프터쉐이브 말을 내가
애프터쉐이버 발라드릴게요.
아, 듬뿍 좀 발라주세요.
아, 네.
바버님 좀만 더 발라주세요.
네.
네. 또, 더 발라주세요. 더.
더요?
네, 더 발라주세요.
아, 부족해. 아.
더 발라주세요. 더.